예, 오늘은 순천만 국가정원지기가 영국 정원을 방문했습니다. 어, 영국의 국기가 휘날리고 있네요. 예, 이곳은 순천만국가정원 동문 안에 위치해 있는 세계 정원 중에 하나인 영국정원 입구입니다. 영국정원은 풍경화를 그리듯 자연으로의 희귀와 상상력을 발현하는 빅토리아 시대의 아름다움이 최대한 자연스럽게 나타나도록 구성되었습니다. 영국인들은 정원을 가족 나들이와 예술을 즐기는 예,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 영국정원 입구에 예, 하얀 아치가 어, 멋지게 장식되어 있네요. 어, 아치를 둘러싸고 있는 장미 넝쿨이 보입니다. 지금은 겨울철이라 장미가 다 지고 장미 넝쿨만 드리워져 있는데, 예, 장미가 피는 오월이 되면 예, 이 아치에 장미꽃들이 이 넝쿨이 드리워져서 정말 아름다운 정원을 연출합니다. 예. 아름다운 새소리도 들리네요. 예, 가운데 분수대, 겨울철이라 예, 지금은 비록 분수대가 없지만 분수대가 이렇게 예, 물줄기가 오를 때면 정말 예뻤을 것 같습니다. 예. 영국정원, 예, 영국인들은 예, 축구를 좋아하는 나라입니다. 예. 그런데 축구 못지않게 또 이 영국인들이 예, 좋아하는 예, 바로 정원. 예, 그래서 어, 영국인들은 예, 영국의 첼시플라워쇼, 어, 황실에서 운영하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첼시 플라워 쇼를 매년 예, 하는데, 예, 우리 순천만 국가정원의 안에 있는 갯지렁이 다니는 길 황지혜 작가가 어, 이 첼시 플라워 쇼에서 금상을 예, 연속해서 그것도 어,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지금 허브가 아, 상당히 예, 많이 자라있네요. 허브가 보이죠. 영국 정원 안에는 예, 허브를 비롯하여서 각종 예, 여러가지 허브가 있고요. 또한 예, 영국 정원 앞에도 예, 상당히 향기가 나는 라일락, 예, 이 쭉 심어져 있습니다. 어, 봄철이 되면 이 영국정원 앞을 제가 관람차로 운행을 하노라면 그 향기가 코를 찌릅니다. 관람객들의 탄성이, 예, 나오게 만들죠. 어, 라일락 향기가 지금, 어, 봄철에 라일락 향기가 그리워집니다. 빨리 봄이 돼서 그 라일락 향기에 한번 찾아보고 싶네요. 영국 정원은, 예, 지금 보시다시피, 예, 울타리가 편백나무로 이렇게 둘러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관람차를 운행하는 동안에 지나갈 때 편백나무에 가려서 사실 이 정원 안이 들여다 보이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정원의 아름다움을 유튜브에 올려서 이 관람객들이, 아, 내가 이 영국 정원을 지나, 스쳐 지나가기만 했는데, 야, 이 정원 안이 이렇게 아름답구나 라는 것을, 예, 알 수 있도록 제가 지금, 예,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 정말 영국 정원 제가, 어, 장미꽃 필 때, 예, 금년에 한번 와보고 지금, 예, 와보는데 장미꽃이 없어도 이 구조물들 정말 아름답습니다. 정말 아름답네요. 예, 영국 정원 너머로는 지금 이탈리아 정원의 지붕이 보이고 있습니다. 예, 지금 영국 정원 안쪽으로 들어왔는데, 예, 좀 전에 여기 들어오기 전에는 하얀 아치가 네 군데가 있어서 그쪽도 아름다웠지만은 여기는 또 이 원형 경기장의 이 계단처럼 그런 형상을 해서, 어, 이루어져 있는데 상당히 멋스럽게 보이고 있습니다. 순천만국가정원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홍보하여 주시고 또 많이 놀러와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지금 비록 잘려 있지만은 장미, 예, 장미도 아주 아름다운 장미, 예, Tess of the d'Iberville, 음, Tess of the d'Iberville은 아름다움, 욕망이란 뜻을 가진, 예, 장미의 이름입니다. 제가 오늘, 예, 처음 이렇게 접해보네요. 예, 이제 장미정원 안쪽을 제가 둘러보고, 예, 다시 아치 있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정말 장미꽃이 필 때면 이것도 지금, 예, 바닥에 장미들이 있는데, 예, 장미가 다 잘려 있는 상태인데 장미가 핀 철이 되면 정말 너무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 여기는 또 비비추라는, 예, 장미 이름이 있네요. 예, 비비추. 또, 예, 이곳의 장미는 또 무슨 장미인가요? 비록 에, 뿌리만 있지만은 에, 로즈 하이브리드라는 장미라네요. 로즈 하이브리드라는 이름 처음 들어봅니다. 예, 우리 순천만 국가정원지기 사랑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가 어, 저에게 큰 힘이 되어서 더 아름다운 영상들을 예, 올려드릴 것입니다. 지금 이제 예, 안에 쭉 돌아보고 밖으로 나가는 중인데 영국 깃발이 펄럭이는 모습이 정말 힘차 보입니다. 영국 국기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우리나라 태극기가 나는 아름다운 줄 알았던데 영국 국기도 어, 우리 태극기 못지않게 아름다워 보이네요. 어, 감사합니다. 오늘은 영국 정원이었습니다. 하늘이 푸릅니다.